최근 식초의 건강 효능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아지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에서 식초 건강요법이 엄청난 인기입니다. 실제로 식초는 노벨상을 세 번이나 받을 정도로 항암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입증되었는데요. 오늘은 식초의 놀라운 효능 네 가지와 언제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최고의 섭취법들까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기적의 항암식품 식초입니다. 식초하면 요리를 할 때 사용하기도 하지만 건강을 위해 약으로도 챙겨 드시는 조미료이기도 하지요. 요즘 식초 건강요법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도대체 식초에는 어떤 효능이 있길래 노벨상을 세 번이나 받았는지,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어떻게 식초를 섭취해야 각각의 효능을 최고로 높일 수 있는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초는 사실 우리 인류의 역사에서 가장 오래된 조미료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약으로도 굉장히 오랫동안 쓰여왔는데요. 동양의 한의학에서는 약재를 식초에 담가두거나 식초를 첨가해서 약을 달여서 약재의 독성을 제거하고 효능을 더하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를 비롯한 중국과 일본에서 식초요법을 실천하는 분들도 참 많으신데요. 반면 서양에서는 와인을 한 번 더 발효하는 과정을 통해서 발사믹 식초로 활용해왔답니다. 실제로 이탈리아에서는 발사믹 식초로 상처를 소독하거나 약으로 처방하기도 했지요. 미국에서는 애플사이다 식초라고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사과 식초의 원액을 물에 타서 건강음료로 먹기도 한답니다. 이처럼 식초는 음식의 맛을 살려줄 뿐만 아니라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조미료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식초가 노벨상을 세 번이나 받을 정도로 엄청난 효능이 있는 것인지, 식초의 놀라운 효능 네 가지와 각각의 효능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그리고 언제 드셔야 하는지 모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식초는 당뇨의 혈당 관리에 최고입니다. 당뇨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해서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과 같은 에너지원을 분해하는 신진대사가 활발해야 하는데요. 바로 식초가 우리 몸속의 당대사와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식사를 하실 때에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식초에 포함된 초산이 침 속의 소화효소의 작용을 약하게 해서 소화가 천천히 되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또한 소화의 속도를 늦춰주기 때문에 식초의 섭취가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는 안전장치가 되는 것이랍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집중!
당뇨의 예방과 관리를 위해서는 식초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바로 하루에 네 번 드시는 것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하실 때 식전이나 식사 중에 식초 한 큰술 정도를 물에 희석해서 챙겨 드시면 됩니다. 또는 식초가 들어간 반찬을 항상 함께 곁들여 주시면 식사 중에 혈당이 올라가지 않게 도와주고 소화가 천천히 되도록 해서 혈당의 급상승을 막아준답니다. 그럼 마지막 한 번은 언제 먹어야 할까요? 바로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드시면 됩니다. 잠을 자면 우리 몸속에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도 잠을 자는데요. 그래서 아침 공복에 혈당이 높은 경우가 의외로 참 많습니다. 저녁에 식초물 한 잔을 드시면 아침에 혈당 수치가 높지 않도록 해주니 꼭 챙겨 드셔야 해요. 그럼 두 번째로 식초는 고지혈증과 고혈압에 정말 좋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식초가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저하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식초의 주성분인 초산은 혈관을 확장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러니 혈관이 갑자기 좁아져서 혈압이 오르는 것을 딱 막아주는 것이죠. 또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병원에서 혈압 조절약과 함께 이뇨제를 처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혈액 속에 수분이 빠지게 되면 혈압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때 식초를 드시면 이뇨작용을 돕기 때문에 약의 효능을 더 높여줄 수 있답니다. 게다가 저염식을 하실 때 소금 대신 식초를 넣어주시면 신맛이 짠맛을 대신하는 효과도 있으니 일석이조이지요. 그렇다면 여기서 집중! 고지혈증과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식초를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바로 매 끼니 식사 후에 식초를 한 큰술씩 드시면 좋습니다. 실제로 식후에 식초를 드시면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크게 감소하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의 수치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으니 혈압 관리를 위해서 꼭 식후에 식초 한 큰술씩 챙겨 드셔야 해요. 세 번째, 식초는 체중과 체지방 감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양파 식초 다이어트, 감식초 다이어트, 초콩 다이어트, 발효 식초 다이어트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식초를 활용한 굉장히 다양한 다이어트들이 있는데요. 식초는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하는 것을 막아주기도 하고 몸속에 쌓여있는 지방의 분해를 도와주기 때문에 정말 효과적이랍니다. 게다가 식초는 신장병의 예방에도 매우 훌륭합니다. 신우신염, 신장염 또는 방광염이나 요도염 등 염증이 생기면 몸속에 노폐물이 잘 배출되지 않아 몸이 붓는 부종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부종을 그냥 두면 결국 살로 바뀌게 됩니다. 식초를 드시면 이뇨작용을 촉진해서 몸의 붓기를 빼주니 체중 감량에도 매우 효과적인 것이죠. 그렇다면 다이어트의 효능을 최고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식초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바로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것입니다. 작은 생수병 한 통에 식초 한 큰술이나 두 큰술을 넣어서 두 시간 정도에 걸쳐서 드시면 식욕도 떨어지고 공복에서 체지방 분해 효과가 매우 뛰어나니 꼭 기억해 주셔야 해요. 실제로 식품영양연구저널 국제학술지에 등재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팔 주간 식초 다이어트를 한 결과 체중이 십사 퍼센트나 감소하고 혈중 중성지질과 콜레스테롤 수치에 엄청난 개선이 있었고 간에서의 지방 축적도 크게 억제되었답니다. 잠깐, 체중 감량 목적으로 식초를 드실 때에는 양조 식초보다는 발효 식초의 체지방 개선 효과가 훨씬 좋았으니 꼭 함께 기억해 주세요. 네 번째로 식초는 암 예방에 탁월합니다. 바로 이 마지막 효능 때문에 식초가 노벨상을 세 번이나 받은 것인데요. 식초에는 기적의 항산화 물질로 불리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엄청난 항산화와 항암 효능이 있는 것이지요. 식초의 살균 효과가 매우 뛰어나다는 것은 모두 잘 알고 계시지요? 식초를 잘 챙겨 드시면 우리 몸속을 살균시켜주는데요. 바로 염증이나 독소를 싹 빼주고 혈전을 녹이는 해독과 항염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식초는 산소 친화도가 매우 높아서 체내에서 산소와 함께 짝꿍으로 다니는데요. 뇌에 산소를 가득 공급해주어 기억력을 맑게 해주는 효과까지 있답니다. 그러니 꼭 챙겨 드셔야겠지요? 그렇다면 식초를 어떻게 먹어야 항암 효과를 가득 챙길 수 있을까요? 바로 따뜻한 차로 드시면 되는데요. 한 큰술에서 두 큰술 정도의 식초 삼십 밀리리터를 따뜻한 물이나 차로 희석해서 드시면 됩니다. 먹는 시기는 관계없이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식초차를 챙겨 드시면 되는 것이죠. 평소에 드시는 차에 식초 한 큰술 넣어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식초의 놀라운 효능 네 가지와 함께 각각의 효능을 최고로 섭취하실 수 있는 기적의 방법들까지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식초, 최고의 방법들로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